자, 익힘책 오십육 쪽, 오십칠 쪽 백분율 알아볼까요? 해결하겠습니다. 일 번. 기준량을 뭘로 할 때의 비율을 백분율이라고 합니다. 백분율, 이 말 안에 뜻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했죠. 이게 숫자 백을 뜻하고요. 이 백이 기준량을 뜻한다고 했어요. 그럼 기준량을 뭐로 할 때? 그쵸? 백으로 할 때 비율을 백분율이라고 한다. 기호는 뭘 사용하죠? 이 퍼센트 기호를 사용하죠. 이 번. 그림을 보고 전체에 대한 색칠한 부분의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 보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말 있죠 또. 뭐뭐에 대한. 그럼 전체가 기준량이고요. 색칠한 부분이 비교하는 양. 자, 얘는 전체 몇 칸인가요? 가로 열 칸, 세로 열 칸이니까 전체가 백이 되겠죠. 백. 그럼 전체가 백. 색칠한 거는 몇 칸인가요? 아홉 칸이네요. 그럼 백분율 나타내려면 곱하기 얼마 한다? 백. 백, 백 약분됐네요. 없어졌네요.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구. 그럼 몇 퍼센트? 얘는 구 퍼센트다. 그럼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전체 몇 칸인가요? 열 칸인가요? 열 칸? 전체 열 칸이고요. 색칠된 건 몇 칸입니까? 네 칸. 백분율 나타낼 거니까 곱하기 백. 십으로 약분하면 얘는 일이 되고 얘는 십이 되죠. 그럼 사 곱하기 십이니까 얘는 사십 퍼센트. 여기는 사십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전체 몇 칸입니까? 열 개씩 다섯 줄이죠? 그럼 오십 칸이고요. 오십 칸. 색칠된 거는 몇 칸이에요? 하나, 위에 열 개, 밑에 열 개, 그죠? 그 다음에 옆에 세 개, 이쪽에 세 개. 그럼 스물여섯 개네요. 곱하기 백. 오십으로 약분되죠? 그럼 얘는 이, 얘는 일 없어지네요. 그럼 오십, 아, 육, 이십육 곱하기 이니까 오십이 퍼센트. 그냥 오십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백분율이니까 꼭 퍼센트를 써줘야 돼요. 오십이. 왜냐면 오십이 퍼센트랑 오십이랑 완전히 다르죠. 오십이 퍼센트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얘는 백분의 오십이라는 뜻이고요. 그냥 오십이랑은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오십이랑 오십이 퍼센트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삼 번 빈칸에 알맞은 분수를 써 넣으세요. 자, 분수 백분의 이십칠. 얘를 만약에 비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이십칠 대 백이었겠죠. 그럼 얘를 비율로 표현하면 백분의 이십칠이 된 거고요. 소수로 표현하면 영 점 이칠이고 백분율로 표현하면 곱하기 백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백으로 약분되니까 없어지고요. 백분율은 이십칠 퍼센트가 되겠죠. 자, 소수로 표현하면 영 점 영일이에요. 그럼 얘는 분수는 백분의 이가 되겠죠. 그럼 분수는 백분의 이가 되는 거고요. 백분율로 표현하려면 곱하기 백을 하니까 얘가 없어지고요. 얼마입니까? 이만 남네요. 이. 그쵸? 그 다음에 사분의 삼을 소수로 표현하려면 분자 분모에 얼마를 곱해야 돼요? 이십오. 분자 분모에 이십오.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백분의 칠십오. 그러면 소수로 표현하면 영 점 칠오가 되겠죠. 자, 백, 백분율로 표현하려면 백분의 칠십오 곱하기 백. 백으로 약분하면 없어지죠? 그럼 몇 퍼센트예요? 칠십오 퍼센트다. 이해되나요? 음. 자, 그 다음 사 번. 넓이가 사백 제곱미터인 학교 강당에 넓이가 사십팔 제곱미터인 무대를 만들려고 합니다. 자, 중요한 말 또 나왔네요. 원모에 대한 강당 넓이에 대한 무대의 비율. 강당 넓이가 얼마, 얼마예요? 얘가 기준량이 되겠죠. 사백. 무대 넓이가 비교하는 양이 될 거고요. 사십팔이네요. 백분율로 나타내 보세요. 그럼 뭐 분의 뭐? 사백분의 사십팔 곱하기 백이 되겠죠. 백으로 사백이랑 백을 약분하면 얘는 사, 얘는 일. 사랑 사십팔을 사로 약분할 수 있죠. 그럼 얘는 십이. 그럼 얘는 몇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십이 퍼센트다. 그러면 백분율은 십이라고 쓰면 되겠고요. 자, 강당이 출입문이 여기 있다. 그럼 무대를 어디에다 만들면 좋을까요? 이 끝에다 만들면 좋겠죠? 사십팔이라고 했으니까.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칸수가 가로가 열 개, 세로가 열 개니까 이게 총 백 개란 얘기예요. 백 개. 근데 백 개가 사백 제곱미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칸 한 개는 사 제곱미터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강당의 넓이는 사십팔 제곱미터라고 그랬어요. 그럼 사십팔 제곱미터는 몇 개일까요?
그렇죠. 열두 개가 돼야겠죠. 열두 개. 곱하기 사니까 나누기 사. 그럼 열두 개를 여기다가 배치를 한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무대는 끝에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열두 개가 되려면 가로 네 개, 가로 네 개, 세로 세 개 하면 되겠죠. 가로 네 개, 세로 세 개. 이렇게 배치하면 될 겁니다. 그쵸? 이해되나요? 그럼 여기 색칠하라. 그럼 이렇게 색칠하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 무대 위치를 그렇게 정한 이유는 뭐 안 써도 되겠습니다. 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음 오 번 백분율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 중 맞는지 틀린지 표시하고 이유를 써봐라. 비율을, 아, 비율 이십분의 칠을 백분율로 나타내려면 이십분의 칠에 곱하기 백을, 어, 이십분의 칠에 백을 곱해서 나온 삼십오의 기호 퍼센트를 붙이면 돼요. 그쵸? 얘는 맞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여자아이는 비율 이분의 일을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오고요. 이것을 백분율로 나타내면 오 퍼센트 아니죠. 이분의 일에 곱하기 백을 하면 얼마예요? 이로 약분하면 얘가 오십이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다. 틀렸고요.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오는 맞죠? 요건 맞고 백분율은 얼마다? 오십 퍼센트다 라고 써야겠죠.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수학 익힘책 오십육, 오십칠 쪽 풀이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